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양치를 하면서 창문 밖을 싹 보는데 굉장히 뭔가 답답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이쪽도 건물, 이쪽도 완전히 다 막혀 있고요. 이쪽도 이 세탁기 옆으로 이렇게 몸을 우겨 넣어야만 이렇게 하늘을 조금 볼 수 있습니다. 조금. 그래서 뭔가 이 탁 트인 마당 같은 공간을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마당을 살 겁니다. 예! 땅을 좀 알아보러 왔어요. 탁 트인 공간을 원해가지고 왔거든요.
그럼 나한테 잘 안 내?
<laughs> 그냥 한번 가봅시다.
가보자. 너 혹시 요즘에 구해줘 홈즈라고 아니? 형주팀의 첫 번째 매물.
<laughs> 오!
짜잔!
다 옵션인 거지 이게 다.
이거는 기본 옵션이고, 항상 나는 이제 중요한 게 사람이 마실 물하고 씻을 물이 있어야 되잖아.
아, 그건 맞지.
어? 그래서 난 항상 수돗물 이렇게 딱 돼 있는 옵션. 어?
아니 이거 고장난 수도꼭지를 어떻게 쓰라고.
뭔 소리세요?
오, 오, 오!
좀 잠글 때 힘을 주면 손가락에 피가 나. 요령껏 해야 돼. 여기 나온 부분은 앞쪽 찔렸다.
<laughs> Hydro pump 기능 돼요?
이 집은 항상 기본 하이드.
아, <laughs> 나오시고.
저기 일로와.
Hydro pump! Hydro pump네 이것도. 오케이.
감성 끝판왕 옵션. 자, 여기 이거 보여? 이거 길다란 거?
그게 뭔데?
여기 빔 프로젝터 설치하면은 나오는 스크린.
어, 뭐야?
나도 2달 만에 발견했다. 저게 무슨 줄인가 했다.
오우, 오우!
야, 살살해 살살해.
플라스틱 조각이 막 날아가잖아요.
여기 참기름이라도 좀 바르고 이렇게 내리라고.
끄덕. 그 다음 매물.
자, 다음 매물은 진정한 이 건물의 스카이 라운지. 와, 보이지?
오!
한강 view 진짜.
오, 한강이다. 와, 진짜 한강 보이네 여기? 오케이, 일단 풍경은 합격. 근데 여기 너무 무섭다. 아니 여기 너무 높아서 무서운데 난간에 서 있기가?
아, 남자 새끼가 뭐가 무섭다고 그래. 아,
<laughs>
야, 내려가자 조지야. 자, 그리고 마지막 매물 그린벨트. 개발이 하나도 안 됐잖아요.
이 빗자루 옵션이야?
이거 해리포터가 놓고 갔네. 이거 퀴디치 경기할 때 쓰는 그거야. 깔맞춤.
다 부사지는구만.
부수져도 티가 안 나잖아.
뭐가 티가 안 나. 존나 더러워지는구만.
이거 녹말 이쑤시개랑 똑같은 거라 이빨 쑤셔도 돼.
이상한 이런 철골 구조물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완강기라고 알아? 불나거나 화재 났을 때 탈출하는 밧줄이야.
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 작동이나 해?
원래 떨어지는 거야. 원래 떨어져야 되는 거야.
한번 타보기는 했어?
야, 이거 타볼 만한 상황을 만들면 안 되지, 웬만하면. 자, 봐봐, 여기 거울 보여? 내가 잘 내려가고 있나 하고 확인하는 거야. 잘 내려가고 있구만?
<laughs>
네가 이빨 따로 써.
끄덕. 일단 난 여기로 좀 마음이 굳어졌어.
그린벨트
그린벨트 집으로. 얼마 정도 생각하는데?
먼저 제시를 해봐.
월세 5만원에 플러스로 5,000원.
부동산 역사에 5,000원이라는 임대료가 있었을까?
아니 여기 어차피 쓰지도 않잖아. 여기 한 번도 있는 거 본 적이 없는데.
내가 근데 너랑 협상하는 법을 알고 있거든. 나는 15,000원을 받으려고 그랬어.
15,000원을?
그럼 중간지가 딱 10,000원이지? 10,000원 맞네. 너 근데 뭐 여기다 뭐 하려고?
내 마당으로 쓸 거야.
협상이 어떻게 마당이니?
루프탑.
계약서는 따로 수정하자고.
<laughs> 끄덕. 드디어 저한테도 루프탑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? 일단은 옥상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청소를 좀 제대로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청소 끝입니다. 끝! 끄덕. 짜잔! 원래 라면은 야외에서 먹는 라면이 맛있다고 했어. 이게 외식 아닙니까? <laughs> 자, 물부터 받고 하이드로 버블! 오케이! 제가 여기를 청소를 하면서 생각을 딱 해봤는데 여기에다가 텃밭 같은 거 만들어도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좀 이쁘게 꾸며가지고 약간 루프탑 카페 이런 느낌? 저는 요 면 하나랑 라면 사리를 조금 넣을 거예요. 두 개 먹기에는 조금 배부를 것 같고 하나는 좀 적을 것 같고 할 때 먹으면 딱입니다. 딱. <laughs> 아, 배고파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. 와우! 끝! 끄덕. 짜라짜라짠. 잘 먹겠습니다. 아, 질기네. 김치도 한 개 올려서. 아. 자, 그러면 루프탑도 생겼고 라면도 하나끼리 못 쓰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